코끝이 뭉툭한데 얄쌍해 보고 싶어요. 하지만 수술은 부담스럽고 회복이 너무 걱정돼요. 이럴 경우 답은 TT코 매몰 코끝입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코 모양 잘 잡는 TT성형외과 김의종 원장입니다. 자, 오늘은 코끝, 그 중에서도 TT코 매몰 코끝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눈은 매몰을 당연히 많이 하죠. 어떻게 보면 젊은 사람들은 매몰을 좀 더 선호하는 것 같고요. 또 많이들 하시고 회복도 빠르고 좋죠. 모양도 당연히 잘 나오고요. 하지만 코는 많이 들어보지 않으셨을 거예요. 자, 비주에 실을 넣어서 코끝을 올리는 것과는 달리 TT코는 뭉툭한 코끝을 잡아주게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수술은 아니에요. 자, 그럼 어떤 분들이 효과가 좋을까요? 자, 제일 좋은 분은 코끝이 뭉툭한데 주로 연골 때문인 경우, 피부도 얇고 지방도 적고 그런데 연골 자체가 큰 분들, 이때는 아주 효과가 좋아요. 피부가 두툼하거나 지방이 많거나 연골이 작거나 하면 아무래도 효과가 덜할 수 있고요. 여러 번 수술받고 구축되고 딱딱한 경우에는 효과를 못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권하지 않습니다. 자, 코끝의 연골을 매몰로 잡아주게 되는데요. 이중으로 잡기 때문에 풀리는 걸 최소화하기 때문에 효과가 반영구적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최고의 장점은 붓기나 회복이 아주 빨라요. 모양이 바로 나온다는 점, 직후에 불편함 없이 바로 일상생활로 들어갈 수 있다는 점, 자, 절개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흉터 걱정을 안 해도 된다는 점, 나중에 코 수술할 때 영향이 크지 않기 때문에 부담 없이 받을 수 있습니다. 자, 코끝이 뭉툭해서 수술받고 싶은데 걱정은 되고 회복도 부담이 되고, 그렇다면 답은 TT코 매몰 코끝입니다. 자, 누구나 다 할 수는 없기 때문에 상담 먼저 진행하시고 결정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코 모양 잘 잡는 TT성형외과 김의종 원장이었고요. 추가적으로 궁금한 사항이나 문의사항은 댓글 남겨주시거나 홈페이지에 남겨주시면 제가 상세하게 안내드리겠습니다. 자, 온 국민이 코끝이 뾰족하고 예뻐질 때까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, 구독.